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아침보다는 목이 조금 더 좋아졌고요. 요새 기관지에 좋은 천문동 맞나? 천문동 그리고 개복숭아, 발효음료, 또 생강 이렇게 골고루 먹고 있습니다. 그렇더라도 이따 오후에 병원에 한번 들러서 이 목이 많이 아프거든요. 목이 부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인후통에 좋은 약을 처방을 받으러 갑니다. 전 지금 고추방아 찌으러 가고 있습니다. 보이나요? 차에 가득 실었습니다. 고추방아. 야, 고추방아 찌어서 지금 고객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우리가 고추를 말려서 뿔을 따야 되는데 양이 많다 보니까 뿔 따느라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거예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고춧가루 주문이 들어오면요, 뿔 따는 일이 큰 숙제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모두 마쳐서 오늘 방아 찌어서 오늘 배송을 할 계획입니다. 기다리느라고 많이 참아주신 우리 보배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또 지금 고추 딸 때가 또 되어 가고 있는데요. 좀 더 완전히 익을 때까지 뒀다가 고추를 딴다고 합니다. 지금 대서마늘 심을 준비, 또 홍산마늘 파종 준비로 많이 바쁜데요. 틈틈이 고추를 따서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밀물의 자연학교 유황 건고추 그리고 고춧가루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